정부대구지방합동청사 특별초대전 한국화가 100호 초대전 임정숙전이 정부대구지방합동청사 갤러리에서 5월 30일부터 6월 17일까지 열립니다. 임정숙 화가는 우리 주변의 자연경관을 소재로 들과 산수를 주로 그리는 한국 화가이며, 전통 산수화의 정신을 바탕으로 실제 자연을 대상으로 작품을 구상하고 자신이 그리고자 하는 곳을 찾아다니며 스케치를 하거나 이미지를 저장하여 자신만의 독자적인 화풍을 표현하는 화가입니다.
저는 주변의 풍경들과 산수화를 먹과 붓으로 극사실로 그림을 그리는 한국 화가 임정숙입니다. 모두 코로나에 지쳐 있으신 시기여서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실까 하여 이번 전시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서양화로 작품을 시작하여 우연히 먹의 향기에 빠져 한국화의 정신을 그리고자 하는 작가는 주변의 들과 계절의 풍경을 소재로 하여 작품을 구상하고 자신의 내면을 그림으로 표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다작의 화가이기도 합니다.
우리 순수한 우리 문화를 좋은 그림으로 남기고 싶습니다.
100호라는 크기는 우편엽서, 우리가 우체국에서 사용하는 우편엽서 크기가 100장의 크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100호를 작품을 많이 하시는 분은 정말 드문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이 100호를 이렇게 열심히 그렸다는 거는 그만큼 실력가라는 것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한편 임정숙 화가는 수십 년간 작품 활동을 하며 영남미술대전, 신라미술대전 등 여러 차례 공모전과 단체전에서 대상과 특선을 받으며 역량 있는 작가로 꾸준히 인정받고 있습니다.